출근 전 아침은 항상 운동을 한다. 운동을 해야 몸에 피가 싹 돌면서 기운이 정갈해진달까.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나보고 운동선수냐 군인이냐 운동업계 종사하냐 물어본다. 나의 메인 직업은 양자 컴퓨터 연구원이지만 10년간 매일 운동을 꾸준히 해온 덕분에 본업이 아닌 운동도 매우 높은 수준으로 잘 하게 됐다. 헬스장에 들어오면 진짜 운동선수처럼. 운동선수라는 마인드로 내 퍼포먼스의 한계를 정해두지 않고 적당히 하는 게 아니라 내 운동에 내가 감동할 수 있게 노력한다. 내가 생각했을 때도 오늘 내 움직임이 정말 예상치 못한 움직임이었거나 내 움직임이 생각이 아닌 흐름을 따라 일어났을 때 내가 나의 예상을 넘어섰을 때참 감동이 있고 기분이 좋다. 매일매일 감동이 있진 않지만 그렇게 되기 위해 노력한다. 이렇게 30분 정도 플로우로 몸을 스트레칭하고 본 운동으로 넘어간다. 난 밸런스 운동을 참 좋아한다. 중간중간에 팔굽혀 펴기도 해주고, 바벨로우, 오버헤드 스쿼트도 참 좋아한다. 마지막으로 50kg 런지. 이렇게 오전은 운동인으로 보내고 10시쯤 출근을 한다. 이스라엘 양자 컴퓨터 회사에서 일하면서 느끼는 건 정말 일을 잘하기 위해선 양자 컴퓨팅 지식만 많아서 될게 아니라 동료들과의 소통도 정말 중요하다. 전문 지식을 바탕으로 한 신뢰도 중요하고 평소에 정서적으로 쌓은 사람으로서의 신뢰도 이런 게 쌓여서 못할 것도 하게 되고 성과를 내게 되는 듯싶다. 오늘은 양자 컴퓨터에 들어갈 새로운 칩이 있고 그거 조립하는 날. So put, put, it off, but put it down. Like this this this. don't It keeps trying to go this way, so you should push it, not to move it. You want it to be like this? Yeah, so that I can close it. Okay. Is this up or down? Up, down. Yeah. Under. So, sorry, under, not up. Yeah. You no. <laughs> <laughs> You can move. Uh, I can let go? Yeah. Both hands? Yeah. Ah. Uh. Hey, what do I do now, Kim? Uh, it's done. What about these? This? Yeah. After I close this. Close what? Or just close it. are doing a great job, Kim. Can I take this? No? Oh. <laughs> For what? I don't know. It's good. You're yeah. <laughs> really Turkish. No, no, no. You need it to then throw up. <laughs> do you need my help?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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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오후에 이스라엘 양자 컴퓨터 연구원으로서의 자아와 오전에 운동인으로서의 자아는 서로 상호작용하면서 서로한테 더 도움이 되는 듯하다.